영상입니다. 네, 코업제로 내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아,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여기는 아, 오픈된 회의실이고요. 네, 뭐 다 이렇게 돼 있고요. 책상, 의자 다 있고, 아, 여기는 남아있는 공간이고요. 책상하고 의자 아, 이렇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. 네, 제 생각에는 여기 책상 한 두 개 정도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충분히 넓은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는 어, 네, 여기는 제가 근무하는 공간이고요. 여기는 네, 얼마 전에 있다가 지금 한 팀이 어, 지금 K-스타트업 인큐베이터에 한, 어, accelerating 프로그램 선정돼가지고 어, 지금 나간 상태고요. 여기서 네 명, 다섯 명이 금, 아, 몇 개월 동안 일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, 네, 저희 스튜디오고요. 네, 쫄지 말고 투자하라던가 뭐 와인미라클 등등 찍고 있는 네, 영상 촬영 스튜디오입니다. 뭐 녹음도 가능하고요. 네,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뭐 여기는 뭐 음료라던가 뭐 팩스 등등 전화기 뭐 있는 곳이고, 네, 저쪽으로 가시면 이제 화장실이 두 개 있습니다. 남녀 화장실이 두 개 있고요. 네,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좀 화면이 어둡게 나오는데요. 실제로는 되게 밝고요. 아이폰 카메라 좀 구려가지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네, 뭐 세콤으로 다 보완되고 있고요. 아, 네, 여기 안 했구나. 네, 여기는 네, 밀폐된 아, 그 뭐냐 회의실이고요. 여기서는 이제 그 비밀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네, 현재는 아직 안 쓰고 있고요. 약간 창고처럼 돼 있는데, 네, 그렇습니다.